등에도 불구하고 함께 해주셔서 가장 찬스 협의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협의회 내용 시작.
관리가 안 되고 민간 개인주택 자본 투자가 생명이라는 안전한 우리의 어떤 국가의 온도 낮췄습니다. 그리고 편한 속 피해를 반드시 필요하고 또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이번 협의회는 당초 서구청이 불참 의사를 밝혔지만 주민들의 강한 요구와 지역 현안에 대한 절실함이 모여 성사된 만큼 더욱 뜻깊습니다. 서대구 역세권 개발, 염색 산단 이전, 그리고 악취 문제 해결을 등한 등은 서구의 미래와 직결된 과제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논의되는 하나하나의 의견이 서구의 발전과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밑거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서구는 어, 많은 현안들을 지금 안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 이 정책협의회에서 다양한 고견들이 많이 교환되어서 우리 지역사회가, 우리 서구가 발전할 수 있는 어떤 밑거름이 되기를 강력히 희망합니다.
서구는 대구 발전 핵심 축을 맡고 있, 있음에도 두 해 연속 예산 정책협의회를 외면해왔습니다. 어, 그 결과 주민들의 분노와 불신이 걷잡, 걷잡을 수 없이 커졌고, 그래서 오늘 이 자리는 주민의 주무한 명령과 민심의 압력을 직시하는 자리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서구는 어, 서대구 역세권 개발, 염색 산단 이전과 환경 개선, 도심 재생 같은 해결을 미룰 수 없는 과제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어, 중앙정부를 비롯한 여당과 머리를 맞대지 않고 그냥 풀 수 있다고 생각하는 자체가 그 오만이고 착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주민의 삶을 불모란 이 독단 행정은 더 이상 허용될 수 없습니다. 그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국비 확보와 정책 조율을 거부한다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이제 서구 구민이 다 짊어지게 됩니다.
예, 예. 지금 현재 그 또 앞에 통합 지원 사업 이 통합 지원.